안녕하세요. 미네르바 5분 톡톡의 장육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얼굴 비대칭의 리프팅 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상담하다 보면은 본인의 얼굴이 비대칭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. 그래서 이제 뭐 리프팅 하러 상담 오셨을 때 나는 이 비대칭이 심하니까 이쪽을 더 당겨주고 이쪽은 이렇게 해달라 라는 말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, 사실 이 지구상에 얼굴이 대칭인 사람 없거든요. 만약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 아닙니다. 얼굴이 대칭인 사람은 그건 사람이 아니고 아마 인공적인 뭐 사이보그라든지 어떤 인조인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얼굴을 자세히 분석해 보면은 좌우가 다릅니다. 좌우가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? 먼저 이제 얼굴 골격이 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씹는 근육이죠. 저작근. 씹는 근육이 두께가 다릅니다. 그 얼굴, 이 저작근의 두께는 피부 비대칭에 굉장히 큰 중요한 요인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피부 두께가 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피부 처짐이라든지 이런 게 다릅니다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어느 한쪽에 피부가 많이 늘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또 그 피부 늘어짐이 또 이제 입가로 쏠렸는지 아니면 이 하방으로 쏠렸는지 또 다르기도 해요. 그 다음 또 다른 요인은 뭐가 있냐면은 이제 그 지방의 분포가 다를 수도 있고, 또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그 얼굴의 표정이 또 안면 근육이 있거든요. 우리 얼굴에 굉장히 이제 그 세심한 아주 디테일한 얼굴의 근육이 있는데, 사실 그 얼굴 근육이나 또 그 근육 때문에 나타나는 그 오묘한 그 우리의 표정이라든지 미소 같은 것들을 아직까지는 그 사이보그나 인조인간을 만들 때, 로봇을 만들 때 구현할 수가 없어요. 그만큼의 이제 얼굴의 표정 근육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요인들 때문에 골격이 다르고, 또 씹는 근육이 다르고, 피부 두께가 다르고, 지방 분포가 다 다르고, 또 얼굴 근육이 다르고, 또 표정이 다르고, 이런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얼굴이 비대칭이 많이 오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저희가 리프팅 할 때 사실 그 손님들이 말씀 안 해도 저희가 이제 수술방에 이제 수술한 날 당일날 수술방에서 저희가 디자인할 때 이제 그런 걸 다 감안해서 사실 디자인 하거든요. 말을 안 하셔도.
그러면 이제 그 얼굴을 비대칭을 유발하는 원인이 뭐냐? 물론 이제 아직까지 학설은 이제 그 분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유전적인 선천적인 원인이 있는 거고, 저는 그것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후천적인 건데, 저는 이제 한 15년 이상 그 리프팅을 하면서 얼굴 비대칭 교정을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제가 차라리 그 원인을 찾는다고 하면은 아마 오른손잡이, 왼손잡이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보면은 얼굴의 좌우가 다르고 또 이 오른팔하고 왼팔이 다르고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 가슴이 또 사이즈가 다르거든요. 또 허벅지 두께가 다르고 또 엉덩이 근육이 다르고 또 종아리 이 까치발 쓸 때 종아리 근육이 모양이 다르고 알통이 달라요, 크기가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얼굴뿐만 아니고 신체의 모든 부분이 이제 비대칭인데, 그러면 그 비대칭이 유발하는 게 제 생각에는 우리 생활상의 그 right dominant, 그러니까 오른손잡이에 큰 것 같아요. 왜냐? 이 오른손을 쓰니까 오른쪽 근육이 더 크고 오른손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얼굴에 충격을 많이 주게 됩니다. 이렇게 누른다든지 이렇게 누른다든지 또 주무실 때 오른쪽으로 주무신다든지 이런 이제 오른손을 쓰는 성향이 있는 분들의 보면은 이제 오른쪽 사이드에 그 얼굴에 충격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제 피부도 얇고 오른쪽 피부가 얇고 또 오른쪽 골격이 작아요. 반면에 왼쪽 피부가 두껍고 왼쪽 골격이 더 큽니다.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제 골격이 왼쪽이 더 크고 피부도 왼쪽이 더 두껍고 또 씹는 근육도 왼쪽이 더 커요. 그래서 대개 보면은 이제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겠지만은 왼쪽이 더 크고 오른쪽은 작습니다. 그래서 왼쪽 골격이나 근육이라든지 피부가 두껍고 왼쪽이 다 크기 때문에 피부도 두껍고 골격도 크고 씹는 근육도 크고 이제 왼쪽에 모든 구조물이 크기 때문에 이쪽 왼쪽은 덜 처져요, 피부가. 하지만은 오른쪽은 골격이 좀 더 작고 피부가 얇고 그 다음에 이제 씹는 근육도 이 저작근이 작기 때문에 오른쪽이 더 많이 처집니다. 다시 말하면은 이 tenting 효과라고 그러거든요. 이 피부를 덮고 있는 피부가 텐트라고 그러면은 이 텐트 천을 밀어내는 구조물이 작기 때문에 더 처진다는 거예요. 반대로 왼쪽 같은 경우는 골격이 더 크기 때문에 이 구조물이 더 커서 이 텐트 천을 미는, 피부를 미는 이 구조물이 크기 때문에 덜 처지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입각을 해서 저희가 리프팅을 할 때 좌우 비대칭 교정을 저희가 감안해서 이제 시술에 적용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얼굴 비대칭의 모양이라든지 또 뭐가 비대칭을 유발하는 건지, 그 다음에 그 비대칭 유발하는 원인이 저는 선천적인 원인보다는 후천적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럼 그걸 어떻게 교정을 하냐, 제가 이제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겠지만은 예를 들면 이제 뭐 한쪽이 그 잇몸이 상해가지고 한쪽 예를 들면 오른쪽 잇몸이 아파서 이쪽으로 못 씹으면 이쪽으로만 씹겠죠. 그러면은 오른쪽 잇몸이 아프기 때문에 왼쪽으로만 음식을 씹기 때문에 왼쪽이 더 발달하겠죠. 그런 분들은 이제 저희가 근육의 차이가 있으면은 보톡스를 뭐 예를 들면 7대3, 6대4, 8대2로 놔서 그 비후된 두꺼운 피부, 그러니까 이제 두꺼워진 저작근 근육을 보톡스를 더 많이 놔서 잡아주는 거죠. 그럼 왜 여기 반대쪽도 놓느냐? 7대3이라도 왜 3을 놓느냐? 만약에 한쪽만 놓게 되면 또 한쪽이 또 비후해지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같이 놓는데 더 큰 쪽을 보톡스를 놓더라도 이제 뭐 7대3으로 놔서 좀 두꺼운 쪽을 더 잡아서 비대칭 교정을 한다. 두 번째는 이제 그 리프팅이죠. 리프팅 할 때 이제 피부 처짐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오른쪽이 더 많이 처지고 왼쪽이 덜 처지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감안해서 디자인을 하고, 실개수는 똑같아요. 실개수를 뭐 다르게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옳지 않은 방법이고, 제가 오랫동안 경험해 보니까 실개수는 똑같이 하되 이제 그 디자인을 좀 다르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얼굴 꺼짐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피부 두께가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더 두껍기 때문에 오른쪽 부분에 뭐 필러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지방 이식을 한다든지 해서 좀 그 꺼진 피부를 상대적으로 왼쪽보다 상대적으로 오른쪽이 꺼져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좀 필러라든지 이런 그 지방 이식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보충해서 그 조직 수복을 좀 하는 거죠. 조금 이제 꺼진 부분을 채워서 좌우를 맞춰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꺼진 부분 보면 앞광대라든지 여기 이제 광대뼈 옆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쪽 그 관자놀이가 많이 꺼지거든요. 특히 관자놀이가 많이 꺼지면은 많이 나이 먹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리프팅 할 때 이제 항상 이 앞광대하고 관자놀이 쪽을 그 보톡스나 아니면 뭐 필러나 아니면 지방이식 같은 걸로 이제 구원해서 좀 입체감 있고 젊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은 그 얼굴 비대칭에 교정할 때 리프팅도 할 수도 있고, 또 어떤 이제 근육의 차이는 특히 이제 씹는 근육, 사각턱 저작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톡스로 좀 이제 좌우 이제 양을 좀 조절해 가지고 맞출 수 있는 거고, 또 꺼진 부분, 얼굴에 이제 피부 두께가 꺼진 부분의 차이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그 뭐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통해서 교정을 해준다 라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리프팅 시술하시고 나서 얼굴이 비대칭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그거는 실리프팅으로 얼굴을 비대칭을 유발하게 할 수가 없어요. 그거는. 그럼 왜 비대칭 되게 보이냐? 시술 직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왼쪽은 피부가 더 두껍고 오른쪽은 피부가 얇기 때문에 왼쪽이 더 많이 붓습니다. 왼쪽이 피부가 두껍고 어떤 이제 지방이라든지 피부 두께라든지 여러 가지 피부 속에 여러 가지 이제 인자 그 어떤 매트릭스가 피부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더 비후되어 있기 때문에 붓게 되면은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더 많이 붓게 돼요. 물론 이제 리프팅 하더라도 조금 더 많은 피부가 이제 올리는 위쪽으로 모이게 되는 거고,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회복기가 끝나고 붓기가 빠지면은 오히려 비대칭이 더 좋아져요. 그래서 시술 직후에 이제 붓기에 의한 비대칭은 유발되어 보일 수 있지만은 리프팅 자체로만으로는 비대칭을 유발하지 않는다. 그래서 오늘은 뼈를 깎지 않고도 얼굴 비대칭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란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질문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